大家好，我们是 Real V V I X。
널 내게 맡겨 oh, oh, oh. 난 내 감각을 열어. 널 내게 맡겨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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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나의 눈빛만을 믿어 너 시간 속에 갇혀.
大家好，我是 빅스 的主唱 레오，谢谢。
大家好，我是 빅스 队长 N。
大家好，我是永斌。
大家好，我是 빅스 老幺贺，最小的贺。
大家好，我是 빅스 래퍼 라비 最棒。
大家好，我是 빅스 主唱可爱的 Ken，谢谢，请多多关注。
목소리로 say something. 뭔가 특별하지 내 귓가에
네, 크라토스는 저희 이천십육 컨셉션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앨범인데요. 어, 마지막을 장식하는 만큼 저희 컨-, 컨셉션의 스토리를 모두 이어주고, 어, 퍼포먼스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가장 저희 컨셉션을 잘 정리하는 단계였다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노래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곡이 이제 The Closer라는 곡이고요. 어, 기존에 좀 더 dark하고 파워풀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이번엔 좀 더 세련되고 섹시한 남자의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어떤 컨셉을 시도해보고 싶은지 사실 다른 멤버에게 마이크를 넘기려 하였으나 저희 빅스는 항상 컨셉을 물어봐 주시면은 이제 저희 컨셉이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항상 죄송합니다, 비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똑같은 말을 할 것 같아서 제가 하겠습니다.
对不起，对不起。
어, 그럼 우리 발음 중 켄 씨가 대답해 주실까요?
네, 앞으로도 未来 어, 请期待 그리고 어, <laughs> 네, 중국에서 또 이제 저희 단체로도 그렇고 뭐 개개인으로도 뭐 기회가 된다면은 중국어로 된 노래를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谢谢。我这样那些 please.
네, 어, 중국에서도 저희 중국 별빛 여러분들이 저희 빅스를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빅스도 어, 언제든지 기회가 된다면 우리 중국 별빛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국어 노래로 또 중국어 버전으로 어, 여러 음악과 무대로 찾아갈, 찾아뵐 예정입니다. 期待吧.
빅스 모두 다 중국 가수신 배우이자 가수신 주걸륜 선배님과 또 네, 하린 하린 라오슈 하린 선생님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리옹 회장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네, 제이제이린 선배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你知道吗? 어, 켄 씨 혹시 뭐 방금 앞서 말씀하신 분들 중에서 짧게 이렇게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Baby 不要再哭泣。
네, 여연 있어요, 여연 있어. 네. 아니, 저희 빅스에 또 키스, 키스 굿바이 버전이 있으니까 찾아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냥 <laughs> 이제 저희가 한 어, 육, 칠 년 동안 멤버들과 함께 지내다 보니 멤버들의 스타일을 좀 잘 알 수 있었던 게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것 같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좀 안무를 많이 짜고 멤버들과 잘 흡수될 수 있게, 그리고 제 스타일을 좀 고수하면서 함께 잘 융합시켜서 안무를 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잘 소화해준 멤버들 덕분에 잘 좋은 <laughs> 작품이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몬테크리스토라는 작품이고요. 마타하리에 이어서 이번에는 알버트라는 역할로서 네, 비밀의 열쇠, 비밀의 키를 가진 그러한 소년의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소년이요?
예.
네, 우선 네 기회 기회가 돼서 어, 듀엣가요제에서 이제 음, 그 좀비 듀엣, 좀비 듀엣으로 어, 많은 시청자분들께 조금 이모 관심을 받았는데 어, 굉장히 영광스럽고 그리고 노래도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어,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더 열심히 하고 또 노력하는 그런 켄이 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면가왕도 패널로 나갔었는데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님이 나오셔가지고 어, 되게 감명 깊게 듣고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谢谢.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제 가요 프로그램이 있다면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네.
아, 잘하실 것 같아요, 켄 씨.
불러만 주신다면 네, Baby 不要再哭泣.
아, 아, 지금 러브콜 영상 올리신 거.
예, 예, 예.
뒤에를 불러서 이어붙일 생각은 없나요?
거기요? 거기 이제 불러주신다면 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신다면.
끼우 뭐먹다 멍멍다. 네.
아이,
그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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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충혈된 하늘 아래 비로소 눈 뜨면 모두.
네, 작업하는 거나 이제 제가 음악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어디서 영감을 받냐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보통 항상 뭔가 많은 데서 느끼는 것 같아요. 사소한 부분과 그리고 뭔가 감정적으로 커다랗게 와닿는 부분, 이런 것들을 뭔가 가릴 것 없이 많은 부분에서 항상 영감을 받고, 어, 그냥 제 삶과 제가 느끼는 많은 것들이 담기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하고 싶은 부분도 많고 뭔가 알고 싶은 부분도 많아서 네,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네, 여러 가지 기회가 된다면은 장르 가리지 않고 많이 도전할 생각입니다. 어, 제가 여태까지 뭔가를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예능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나가보고 싶은 욕심이 많습니다.
요즘 e스포츠 산업계에 뛰어든다는 소문이 있던데.
e스포츠요. e스포츠에 대한 욕심도 있지만, 네, 일단 뭔가 저는 그런 뭔가 런닝맨 같은 그런 운동적인, 네, 활동적인 프로그램을 한번 나가보는 게, 네, 목표입니다.
네, 어, 우선 제가 갖고 있는 뛰어난 재능들 중 일부만 보여드렸을 뿐이고요. <laughs> 네, 아, 농담 장난이고요. 네, 어, 우선 당연히 빅스로서 그리고 또 가수로서 노래와 춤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또 중국에서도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작품과 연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싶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시다이바. 예. 하고 싶은 말이요. 건강을 뭐라고 하죠? 댕, 댕, 쨍깡, 쨍캉. 따거, 쨍캉, 짜요. 谢谢.
일단 어, 빅스 올해 컨셉션을 잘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빅스의 활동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앨범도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이렇게 개개인적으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 중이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시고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밀키웨이라는 곡이 나왔고요. 저희가 팬분들께 전하는 메시지고, 그리고 이번 컨셉션 앨범을 어, 마치면서 우리 별빛들이 힘을 많이 써주시고 함께 많이 응원해주신 그런 감사함에 보답하기 위한 음악이기도 합니다. 어, 앨범 자체는 이제 우리 케르라는 컨셉을 설명하기 위한 앨범이지만 팬분들께 좀 선물하는 곡도 담겨있고, 우리 혁군과 라비군이 작사한, 그리고 굉장히 멤버들이 많이 참여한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길 바랍니다.
我们的星光宝贝们，谢谢，呃，我爱你们，我特别想你们，呃，非常荣幸各位的支持，谢谢。
没有你们没有 빅스. 谢谢。
一向是 Real V V I P，谢谢。